우리가 <clears throat> 절에 가면은 십우도, 심우도를 가끔 볼 수 있잖아요. 참 잘 그려놨어요. 아주 공부길을 아주 잘 비유를 해놨는데, 처음에 이제 그 잃어버린 소를 찾아가지고 이제 헤매다가 소의 흔적을 좀 보고, 그 흔적을 따라가서 이제 소를 보고, 고삐를 잡아 돌려 세워서 이제 <clears throat> 그 모구 소를 이제 길들여 가지고 결국에 이제 구경 깨달음을 성취해서 다시 이제 세간에 나가서 이제 교화하는 그런 것이 이제 십우도잖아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이 어록에도 그 소를 키운다는 그런 법문을 해놓은 게 있어요. 남전 스님이 이제 그걸 해놓은 게 하나 있어요. 염송의 206칙에 이제 그것이 있습니다. 선문염송. 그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전이 시중하여 발하였다. 시중하여만 이제 법상에 올라서 이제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어릴 적부터 한 마리 물소를 길렀는데 개울 동쪽에다 놓으려니 국왕의 물과 풀을 침범하지 않을 수 없고, 개울 서쪽에다 놓으려니 역시 국왕의 물과 풀을 침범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러니 지금 분수에 따라 거두어들여서 그가 전혀 방해하지 못하게 함이 낫겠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이제 법문을 하셨어요. 여기서 이제 물소라고 이제 이 스님이 표현해 주신 것이 아주 재밌어요. 이 중국 물소는 그 검은색이래요. 그래서 이게 이제 검은 소예요. 그래, 우리 십우도도 보면 주로 이제 검은색으로 된 소가 좀 많이 있어요. 좀 이건 우리 <clears throat> 공부인들이 좀 참고로 해봐야 돼요. 왜 검은 소, 물소가 검은색을 빌려온 거예요. 네, 그걸 공부길에서 뭘 의미하느냐면 찾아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국왕, 왕이 또 뭘 뜻하는지 이것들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알아야 돼, 공부길에서. 어려운 건 아니니까.
이걸 처음 듣더라도 도대체 이 물소하고 왕이라는 것이 뭘 의미하는지 자기가 좀 참고해보면 곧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자꾸 돌이키는 힘을 키우라 그랬죠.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염을 좀 보겠습니다. 운문언이 염하였다. 말해보라. 소를 안에다 가둘까 밖에다 가둘까? 설사 그대가 소 가둘 곳을 분명히 말할지라도 나는 다시 그대에게 소를 찾고 있느냐고 물으리라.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걸 잘 살펴보면 그대에게 소를 찾고 있느냐고 물으리라. 다시 묻는다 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소 가둘 것을 분명히 말할지라도 나는 다시 그대에게 소를 찾고 있느냐고 물으리라. 그러니까 아직 안 됐다는 그런 뜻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해서 소를 찾아야 된다는 의미도 있는 것 같고. 지문조가 시중할 때에 이 이야기를 들어 말하였다. 그러므로 운문대사가 말하기를 평지에서 죽은 이가 무수하니 가시밭을 지나야 능숙한 솜씨라 하리라 하였으니, 설사 그대가 범부와 성인의 자취를 끊고 있고 없음을 끝까지 다할지라도 여전히 늙은 쥐가 밥 담아놓은 독에 드는 꼴이라 위로 향하는 한 구멍이 있음은 전혀 알지 못하는구나. 어떤 스님이 물었다. 어떤 것이 위로 향하는 한 구멍입니까? 선사가 때리면서 말했다. 내가 일찍이 한 무더기 똥을 가지고 입을 틀어먹었거늘 내가 이제 와서 다시 나의 손을 물어뜯는 것은 무슨 까닭이냐. 스님이 우물거리거늘 선사가 쫓아버렸다. 아주 재미있게 지금 <laughs> 법문을 해주셨어요. 내가 어떤 것이 위로 향하는 한 구멍입니까? 물으니까 내가 일찍이 한 무더기 똥을 가지고 입을 틀어막았거늘 네가 이제 와서 다시 나의 손을 물어뜯는 것은 <laughs> 무슨 까닭이냐. 이것은 잘 한번 음미해 보세요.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어떤 것이 위로 향하는 한 구멍입니까? 이거 물으니까. 어? 네, 그러니까 이제 이 학인 지금 그 말에 떨어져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걸 참고해가지고 한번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법진일이 이 이야기를 들고 연이어 운문의 염을 들고는 불자를 세우면서 말하였다. 지금 콧구멍이 벌써 이 속에 꿰어져 있거늘 다시 어디서 찾을까? 콧구멍이라는 건 이미 목숨이라는 거죠. 예. 여러분이 보기를 바라는가? 해가 벌써 저물어 간다.
해가 벌써 저물어 간다. 이 법문하시면서 지금 세월 유수, 세월이 빠르니까 부지런히 공부하라는 그런 지금 말씀을 함께 해주시는 거예요. 해가 벌써 저물어 간다. 원호 근이 염하였다. 광채에 섞이고 풍물에 순응하며 세상과 더불어 먼지를 같이 쓰고 칼끝을 범하지 않으면서 자유로이 거두었다 놨다 함은 곧 남전의 본분 초료이거니와 산승도 어릴 적부터 한 마리의 물소를 길렀으니 어떤 때엔 높은 봉우리에 혼자 섰고 어떤 때엔 시끄러운 장터에 드나든다. 개울 동쪽과 서쪽을 논하지 않고 매양 경계를 쳐부수고 관역을 쳐부순다. 말해보라, 지금 어디에 있는가? 눈을 들어 살펴보라. 이거 매양 경계를 쳐부수고 관역을 쳐부순다 이 뜻은 우리 바깥 경계를 지금 쳐부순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깥 경계에 떨어진 마음을 계속해서 이렇게 돌이킨다는 말이잖아요. 이먹고 의심한다는 거예요. 예. 자, 운문고가 보살할 때 이 이야기를 들어봐라 했다. 이 공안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잘못 판단하고 있었던가. 그 어떤 것이 그놈을 거두는 도리인가 하면 옷 입고 밥 먹는 것이 무슨 어려움이 있으리요 하니, 나귀 앞이나 말 뒤에서 살 궁리를 하는 꼴이다. 남전을 비방하지 않는 것이 좋다. 이건 무슨 소리냐면 그 어떤 것이 그놈을 거두는 도리인가 하고 물으면 옷 입고 밥 먹는 것이 무슨 어려움이 있으리요 이렇게 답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이렇게 하는 것이 나귀 앞이나 말 뒤에서 살궁리하는 꼴이라는 거예요. 이건 무슨 소리냐? 나귀 앞이나 말 뒤라는 것은 경계에 떨어져 가지고 바깥 경계에 떨어져 가지고 살궁리 한다는 그런 뜻이에요. 이미 죽은 놈이라 이 말이에요. 죽은 놈이 거기서 살궁리 한다는 거죠. 되겠어요? 안 되지. 이게 이제 이렇게 이 무엇고 의심을 해서 돌이켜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바깥 경계에 지금 떨어져 버린 걸 말씀해 주신 거예요. 송언이 상당하여 이 이야기를 들어봐라 했다. 왕노사가 창자가 쏠리고 배가 뒤틀린 일은 없지 않으나 풍속과 문물을 바꾸지는 못했다. 산승도 겨우 한 마리의 나귀를 기르는데 한결같이 동쪽으로 쓰러지고 서쪽으로 자빠진다. 순조로울 때는 하루에 천리만리뿐이리야마는 게으를 때엔 단 한 걸음도 옮기지 않으려 한다. 말해보라, 왕노사의 물소와 거리가 얼마인가? 양구했다가 말했다. 어부는 삿대춤을 추고 농부는 풍년가를 부른다. 어부는 이제 풍어를 해가지고 삿대를 가지고 춤을 추고 농부는 풍년이 드니까 이제 태평가를 부른다 이 말이에요. 즐긴다 이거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공부가 다 된 공부인이 이제 그 기쁨의 춤을 춘 그런 의미겠죠. 자, 여기 이제 이 스님은 이제 한 마리 나귀를 기른다 그랬어요. 자, 동쪽으로 쓰러져 서쪽으로 자빠진다. 이 나귀라는 놈이 그렇게 힘들게 한단 말이에요. 계속해서 조금만 방심하면 밖으로 내달린다는 걸 지금 이런 거예요. 우리 생각이라는 놈이 그렇게 힘들다는 거예요. 순조로울 때는 하루에 천리만리 뿐이랴마는 게으를 때는 단 한 걸음도 옮기지 않으려 한다. 참 아주 우리 그 공부길의 어려움을 이렇게 잘 말씀해 놓으셨어요. 우리 불자님들도 이먹고 이렇게 항상 참고하시면서 좀 그 싫증이 나면 이렇게 이제 조사 어록을 읽으시면서 좀 신심을 내시면 좋아요. 저는 경을 안 봤어요. 경을 본 게 없기 때문에 제가 지금 설명하는데도 어떤 경전 인용이 좀 적잖아요. 그래서 단지 저는 이제 이 어록만 봤거든요. 어록. 이제 어록 보다가 또 이제 모르는 거 있으면 그대로 넘어가고 또 재밌는 거 있으면 재밌는 대로 보고 그렇게 해서 다시 이렇게 참고하고 계속해서 하고 하다가 이제 한 30년 걸려서야 이제 일을 마쳤는데, 우리 불자님들은 이런 제가 말씀드린 신심명 하나, 한 신심명 자꾸 읽으시고 하루에 한 번 정도 읽으시고 그렇게 하시면 훨씬 빨리 깨달을 수 있어요. 일주일 안에라도 할 수 있지요. 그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이것은. 그래서 이 공부가 뭐 특별한 것처럼 만들어 놓은 것이 이게 지금 문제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 공부는 지금 이 소에 비유한 것처럼 그 소를 찾으면 이 소를 이제 계속해서 길을 들여야 되는 거예요. 자꾸 밖으로 나가려고 하기 때문에 아주 공부길을 잘 비유해 놓은 거거든요. 우리 불자님들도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 먹고 이 돌이키는 게 뭐가 어렵겠어요. 이 사과를 볼 때 사과의 시선이 가 있는 것을 이렇게 돌이키라니까요. 나한테 가져오라니까. 코끝에 시선을 들어갈 때 그 시선이 뭐겠어요? 그 시선. 응? 그 시선을 돌이켜서 텅 빈 그 깨어있음으로 그 들어가란 말이에요. 예, 아무튼 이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절대 어려운 거 아니야. 우리 불자님들이 응? 꾸준히 하시기만 하면 되게 돼 있어요. 불자님들 아무튼 신심을 내서 열심히 이먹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